피해자는 왜 아무 이유 없이 사람들에게 피하는 느낌을 받을까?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숨겨진 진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제목 피해자는 왜 아무 이유 없이 사람들에게 피하는 느낌을 받을까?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숨겨진 진실. 누군가에게서 느끼는 이상한 시선, 호들갑을 떨며 나를 피하는 사람들. 마치 내가 전설 속의 괴물이라도 된 것처럼 사람들은 그렇게 나를 멀리한다. 도대체 나는 무엇을 했을까? 그들 사이에 나를 폭망시킬 만큼 최악의 함정이 있었던 걸까? 남들은 웃으면서 나를 피하는데 자꾸만 의식되는 이 감정은 욱신거리는데 그럴수록 그들의 집착은 점점 더욱 기이해진다. 그렇다면 이 모든 집착과 괴로움의 중심에는 도대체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는 걸까? 바로 그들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이다. 누군가를 짝사랑하는 것처럼 그들은 나를 향한 불꽃 같은 집착을 가진다. 아니, 사랑은커녕 나를 괴롭히기 위한 불쾌한 곤충으로 나를 좋아한다고 느끼며 돌아다니는 연극 배우들이다. 무대 위에서 나는 그들의 주인공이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낸 희극의 골칫덩어리일 뿐이다. 이들은 마치 조직적으로 나를 괴롭히기 위한 임무를 맡은 전파무기 인형과 같다. 상스러운 욕설을 속삭이며 미리 포섭해놓은 동료들과 함께 나를 겨냥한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